아, 너무 타임, 너무 타임, 너무 타임, 너무 타임, 너무 타임. Stop, stop, stop. 아, 좋다.
Suko ka? Okay kaya?
밸런스.
신난다.
우이. 비비
야, 앉아, 앉아, 앉아. 여기 봐, 여기 봐. 막 재밌다고 신나게. 신난다, 신난다.
동영상 아니야?
Line one, line two, ready to fly, line one tandem, line two solo. Pareha wala yung trigger.
우후.
레옹!
다이어트, 다이어트, 다이어트.
다이어트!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진짜 개꿀잼! 흥분스, 흥분스!
언니 응.
<laughs>
재밌었어, 은지 민지도?
엄청 재밌어요. 손이 무서워.
엄청 재밌어요, 진짜.
안녕, 떠나보아요. 빠빠이, 나중에 봐.
야, 같이 좀 가자. 같이 좀 가. 야, 힘들어 죽겠다. 아씨. 야, 자, 자, 기다려, 거기 기다려, 기다려. 너 좀 기다려봐, 거기 좀. 아, 자, 기다려, 기다려.
어, 나 피디님 죽겠는데요?
어, 죽을 거야, 나 오늘.
괜찮아요?
죽을 거야.
가자.
아, 만지, 만지야, 여기 몇 미터예요?
여기 사 미터요, 사 미터.
너, 뛸 수 있겠어요?
사 미터.
싸매다.
뛸 수 있겠어요?
네, 당연하죠.
그럴 수 있죠? 당연하죠.
누가 먼저 들 거예요?
제가 지금 사 미터에 도전해보겠습니다.
Okay, hinay lang.
재밌어, 민지? 재밌어, 민지? 삼촌, 재밌어요?
어. 어, 재밌지? 야, 비누 없나, 비누?
비누?
목욕해야지.
근데
어, 어, 사 미터 재밌었어요?
재밌어요.
따봉이야, 따봉.
Good. 할만하세요?
네. 가자, 십 미터.
비누가 온나, 목욕 좀 하자. 때 밀자.
재밌다.
잠깐, 형님 어디, 어디로 가는 거, 어디로?
앉아서요, 앉아서요. 여기 왼쪽.
와.
다행이다.
안 힘들어요?
힘들다, 근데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예. 나 먼저 갑니다.
바이바이.
반지씨 여기 어디예요?
여기 water slide.
예, 이렇게.
예.
파이팅! 밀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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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키라! 나간다!
오케이. five meter. Ako jump? 오케이. 오케이 na.
이제 파이팅!
민지야 파이팅!
레오 파이팅!
파이팅!
와, 우와, 죽인다 진짜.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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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가이드 화이팅! 가이드 화이팅!
개굴.
오! 노빠꾸!
야, 구아프다 다 꾸야들 멋있다.
야, 뭐라고? 뭐, 뭐라고?
구아프라고 다 멋있다고.
얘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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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아니 근데 점핑 와프한 거 아니야?
잠깐 같이 가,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야, 없어. 여기 아무것도 없냐? 알려줘 좀. 어, 깊어?
그냥 이렇게 오면 되잖아, 차고.
뒤로 뒤로 이렇게 차요.
잠깐, 야, 그거 빼, 나 좀 도와줘. 야, 나, 야, 밀지 마, 나 죽어. 야, 나 지금 피디 구출 작전이야, 이게?
어, 라피디 구출 작전.
오케이.
라피디 구출 작전.
쪽팔려, 씨. 어, 쪽팔려. 어, 쪽팔려.
라피디 구출 작전.
아, 쪽팔려. 아, 쪽팔려, 씨.
이 발 닿아요.
존나 힘든다. 아, 내가 점프할 줄 몰랐다, 진짜. 아.
그건 뭐 삼천 미터 상황 그냥 뛰면 되는 거야.
근데 형님, 지, 형님 진짜 대단하시네요.
뭐 갖고 그래.
와.
아유.
나 오늘 진짜 다르게, 봐- 다르게 보였어. 와, 대단. 얘 대단하다, 진짜.
헬, 헬기 뛰어가 삼천 미터에서 그냥 점프야, 우리는. 아유, 너무 낮아.
아, 진짜. 진짜 오늘 섭외 잘했다.
너무 낮아.
와, 진짜 잘한다.
<laughs> 아, 아, 가자.
오케이, let's go!
아.
Me, ako. 야, what, my bag is okay? 잠깐, 잠깐, 나, stop, stop. 나 먼저 가자, 나 먼저, 나 먼저. Ako go first, ako go first. 어, ako go. Exactly. 오케이, 우리 아고 파이팅이 화이팅! 한번, 오케이. 가자, 가, 화이팅! 화이팅!